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998화 자세한 분석 영상입니다. 원피스 998화의 시작은 오니가시마가 와노쿠니의 꽃의 도시로 이동하는 장면으로, 꽃의 도시에 오니가시마가 떨어진다면 불의 축제를 즐기고 있는 꽃의 도시에 있는 많은 사람이 오니가시마에 깔려 죽고 카이도가 언급한 폭력의 세상이 시작되는데요. 이 장면은 어인섬 에피소드 방주 노아가 어인섬에 떨어지기 직전 상황처럼 오다식 타임 어택이 시작되는 것으로 보이며, 방주 노아가 떨어지기 직전 고대병기 포세이돈 시라호시의 힘으로 막았던 장면처럼 코즈키 모모노스케가 고대병기 우라누스라는 설정으로 조우에서 모모노스케가 즈니샤에게 명하는 것처럼 하늘에 있는 어떤 존재를 불러 와노쿠니를 구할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오니가시마가 떨어지기 직전 코즈키 모모노스케가 카이도와 똑같은 용의 불꽃 구름 능력으로 와노쿠니를 지켜낼 수도 있어 보이네요. 코즈키 모모노스케 고대병기 우라누스라는 분석 영상은 나중에 자세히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다음 주요 장면은 마르코가 재생의 불꽃을 사용하는 장면으로, 마르코는 초파에게 재생의 불꽃 능력을 사용하는데 조로와 브룩은 초파를 공격하는 줄 알고 마르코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마르코는 간단히 피하며 초파에게 빙귀의 원인을 들었던 것을 생각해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빙귀의 증상을 상쇄시킨 후 효율적인 전투를 위해 밀짚모자 일당을 옥상으로 보내려 합니다. 이 장면으로 왜 사황 샹크스가 마르코를 스카우트하려고 했는지, 또한 빅맘이 마르코를 인정하고 피했는지 알 수 있는 장면이 아닌가 생각되네요. 그리고 원피스 998화에서는 토비로포 전원의 능력이 공개되는데, 토비로포 드레이크는 용용열매 고대종 모델 알로사우루스로 아마 드레이크는 아프를 제압하고 해골돔 라이브장을 지켜보고 있는 백서적단 간부 역병의 퀸과의 전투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다른 토비로포 사사키는 용용열매 고대종 모델 트리케라톱스의 능력으로 현재 프랑키와의 매치업이 성사될 것으로 생각되며, 토비로포 블랙마리아는 거미거미 열매 고대종 모델 로사미갈레의 그레우보 갤리로 현재 붙잡힌 상디와 매치업 구도가 형성되어 있는데, 이 매치업에서 상디가 자신의 약점인 기사도 정신을 극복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블랙마리아는 현재 세계정부의 CP0라는 추측이 떠도는 만큼 상디와 블랙마리아의 상황은 어떻게 진행될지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그리고 현재까지 베일에 쌓여있던 토비로포, 후주 또한 능력이 공개됐는데, 후주의 능력은 고양고양 열매 고대종 모델 샤벨 타이거로 후주는 징베를 언급하며 징베를 칠무해 시절 본 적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 대사로 인해 많은 독자는 후주가 등장했던 인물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여 징베 행적을 찾아 단행본을 뒤져봤지만 단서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후주의 대사로 후주의 목적을 찾아봤는데요. 후주의 목적은 현재 백수해적단의 최고 간부 삼제로 후주의 대사를 보면 확실히 더 높은 곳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피스 매거진 6권 기획특집 와노나라 설명을 보면 세계정부도 우려하고 있는 쇄국국가 와노쿠니는 첩보부원 쓰기 등의 공작을 펴고 있지만 큰 성과는 얻지 않았다고 설명합니다. 저는 이러한 정황과 후주의 작중대사로 후주가 와노쿠니의 정보와 백수해적단의 정보를 자세히 얻기 위해 백수해적단의 최고 간부 삼제에 들어가고 싶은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즉 후주는 세계정부의 첩보기관 CP0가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주는 CP0와 비슷한 가면을 쓰고 있으며 정보를 얻기 위해 백수해적단 최고 간부가 되려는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그리고 오니가시마 돔 외에서는 토비로포 울티와 페이지1이 나미와 우솝을 쫓고 있는데 현재 상황으로 봐서 나미와 우솝과의 rematch가 성사될 것으로 보이며 타마가 합류한 이들의 전투가 어떻게 연출될지 정말 기대되네요. 한편 돔 내 창고에는 야마토가 부서진 청룡동상을 보며 수년 전 청룡동상을 부수고 카이도를 죽이러 온 사나이 에이스를 생각하며 원피스 998화가 끝이 납니다. 다음 화에서는 에이스의 회상 장면이 짧게 등장할 것으로 생각하는데 에이스는 와노쿠니 사람들을 배불리 먹게 하기 위해 카이도를 잡으러 오니가시마로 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연출될지는 알 수 없지만 백수해적단의 간부들은 킹, 퀸, 잭, 조커로 카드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에이스 또한 카드 이름이며 에이스가 만든 해적단 이름은 스페이스 해적단이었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봤을 때 에이스와 백수해적단이 어떻게 얽혀있는지 매우 궁금한데 아직 상황을 조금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